찬성하시는 분들이 당연히 압도적으로 많지만 재개발이 반대하시는 분, 그러니까 동의서 징구 과정에서 초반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면은 이제 사업을 다시 재검토해야 되는 상황이 오는데요. 지금 거기가 신당 십삼 구역이 반대하시는 분이 한 십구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조금 왔다 갔다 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지금 거기 추진하고 있는 곳에서는 좀 다른 계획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보통이라면 반대가 나오는 구역들을 빼고 갈 생각들을 좀 많이 하시는데요. 찬성이 나올 만한 구역을 더 넓혀가지고 상대적으로 반대 비율을 낮추겠다는 전략을 지금 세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넓힐 수 있는 곳이 어디가 있을까요? 신당 십삼 구역 보시면 위로는 신당 십 구역 때문에 막혀있고요. 아래로는 중간에 길을 하나 끼고 있기 때문에 내려가기 쉽지 않습니다. 자, 그럼 옆으로 뻗어야 되는데요. 옆으로 뻗으면 어디가 있냐면요. 그 신당 청구역 역세권 지구단위 계획으로 묶여있는 구역이 있습니다. 자, 지구단위 계획도 어쨌든 주민들 동의율이 필요한 사업이고요. 신당 청구역 역세권 지구단위 계획, 근데 지구단위 계획도 어쨌든 간 주민들의 동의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거기는 동의서가 나왔다고 당연히 판단이 될 수밖에 없죠. 아마 구역의 면적을 거기까지 청구역까지 넓혀서 상대적으로 반대하는 비율을 떨어뜨릴 수 있는 그 물리적 요건이 가능해 보입니다. 아직 뭐 명확하게 나온 건 아니에요. 근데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구역이 더 넓어질 거고, 그리고 세대수도 더 증가할 거다.